요즘같이 많이 먹는 시대예요. 간식하면 무조건 나쁜 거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하지만 내가 지금 느끼는 어떤 증상에 따라서 또는 내 식사 패턴에 따라서 간식이 보약이 될 수 있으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놓치지 마십시오. 먹는 것이 곧 나를 만든다. 안녕하세요, 리틀약사입니다. 제가 시골에 가면요, 우리 할머님들이 먹던 밥상에 물과 밥, 김치, 장아찌 요 정도가 전부인 적이 많았습니다. 왜 그렇게 드세요? 라고 하면 대부분 입맛이 없다, 소화가 안 된다, 이것저것 음식하기 귀찮다, 우리 할머님, 할아버님들의 답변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당뇨가 질비하게 된 현대사회를 살다가 갑자기 이렇게 식사를 하게 되면요, 식사와 식사 중간에 혈당이 급격하게 떨어질 수 있고요. 건강을 위해 운동이나 등산, 밭일 같은 소일거리를 하다가요, 갑자기 저혈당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식은땀이 나고 심장이 두근거리고 어지럽고 숨이 가빠져지다가 그대로 땅에 털썩 주저앉는 경우도 생기는 거죠. 저혈당이 생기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요, 의식을 잃게 될 수 있고 심하면 사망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그 안 좋다고 하는 콜라, 이 콜라가 생명수가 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덕성여대 연구를 보면요, 서울 지역에 거주하는 65세 이상 노인들의 영양섭취 상태를 조사해봤더니 전체 칼로리랑 영양소들이 권장량 미만으로 결핍되어 있다라고 합니다. 이러한 영양소가 부족해지면 당연히 시력도 떨어질 거고 피부, 모발, 손발톱, 면역 기능은 말할 것도 없이요, 뼈 건강, 여러 가지 다양한 문제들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이 중에서 단백질이 부족하게 되면 연세가 드신 분들 근감소증이 생기게 되고요. 기본적인 활동량이 떨어지고 힘이 떨어지고 그로 인해 다시 칼로리 소모량이 떨어지기 때문에 먹는 것도 줄어들게 됩니다. 이는 골다공증, 당뇨, 심혈관계 질환, 다양한 질병의 악순환의 연결고리가 되죠. 그리고 연세가 드실수록 또 맨날 밥에 물 말아서 김치랑 먹고 장아찌만 먹고 반찬 한두 가지로 먹는 분들, 식사 중간에 건강한 간식을 드시면 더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일명 해독 주스, 채소 야채 주스인데요. 건강에 좋은 주스 정말 종류가 다양하고 많지만요, 제가 딱 한 가지를 먼저 권해드린다면 이 해독 주스를 권장해드리고 싶습니다. 양배추, 브로콜리, 당근, 토마토, 사과, 바나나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요, 장내세균총을 건강하게 만들어줘서 배변 활동에도 도움이 되고요. 양배추 하면 또 위장 건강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연세가 드실수록 소화에 방해가 돼서 음식물 섭취가 안 좋은 분들에게도 유익한 역할을 해줄 겁니다. 또한 이러한 파이토케미칼, 당연히 항산화, 항염작용도 있기 때문에요, 혈관 건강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삶은 계란입니다. 삶은 계란은 완전 식품이다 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을 정도로 단백질이나 각종 비타민, 미네랄들이 골고루 들어가 있습니다. 또한 뇌 건강에 필수적인 콜린도 들어있어서 연세가 있으신 분들에게 간식료로는 아주 좋습니다. 특히 단백질 같은 경우는요, 중란에서 계란 정도의 크기 2개에 단백질 13g 정도가 들어가 있으니까요, 하루 한 2개에서 4개 정도의 계란을 섭취하시면 좋은 단백질 섭취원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견과류입니다. 아몬드, 캐슈넛, 브라질너트, 호두 이런 다양한 종류들이 있는데 영양소의 차이는 조금 있을 수 있어도 대부분 단백질이 풍부하고 지방, 섬유질도 충분해서요, 출출할 때 아주 좋은 간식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마그네슘, 셀레늄, 미네랄 등도 풍부하고요. FDA에서는요, 견과류 40g 정도를 매일 먹게 되면 심혈관계 질환 위험을 낮출 수 있다라는 표시를 이 식품 라벨을 할 수 있도록 허용하기도 했습니다. 네 번째, 고구마 경단입니다. 고구마 경단은 아주 만들기도 간단하면서 맛이 굉장히 좋습니다. 찐 고구마와 다져놓은 사과 그리고 건포도를 넣어서 섞은 후에요, 좀 동그랗게 이렇게 만든 다음에 여기에 견과류로 이렇게 묻혀서 먹어주시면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견과류, 또 펙틴이 들어가 있는 사과 다 섭취가 가능하니까요, 적극적으로 간식으로 좀 활용해 보십시오. 오늘은 간식 4개 정도 말씀드렸는데요. 되도록이면 응급 상황이 아닌 이상 평소 혈당을 천천히 올릴 수 있는 복합탄수화물, 야채, 과일, 견과류 등을 잘 활용해 보시고요. 정말 혈당이 갑자기 떨어져서 굉장히 힘든 상황이라면 이때는 초콜릿이나 사탕 같은 단당류를 빠르게 섭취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과일을 드실 때는요, 과당의 우려가 있어서 단맛이 강한 과일보다 신맛이 강한 과일로, 그리고 즙을 내서 먹기보다는 껍질째 그대로 먹도록 노력해 주십시오. 귀찮다고 밥에 물 말아서 김치 하나로 때우시는 일 이제 없으셔야겠죠. 그럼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못 고치는 병은 없습니다. 못 고치는 습관만 있을 뿐입니다. 상담 리틀약사 네이버 밴드 이용해 주시고요. 블로그 인스타그램도 있으니까 많이 놀러와 주십시오. 지금까지 리틀약사였습니다. 구독을 원하신다면 이쪽, 더 많은 영상들을 보고 싶다면 이쪽.